탐영수학원 친구들 안녕, 탐쌤이다. 오늘의 영어 문장을 가지고 해석 방법을 공부해보자. 자, some people. 자, some people. 여기가 주어다. 자, 어떤 사람들은 repeatedly blink. 자, repeatedly, repeatedly 하면 반복적으로 blink, blink. 눈을 깜빡인다. 자, 어떤 사람은 반복적으로 눈을 깜빡인다. And 그리고 others. 자, others 하면 다른 사람들은. 자, 다른 사람들은 can't control, can't control. 자, 얘가 동사네. 자, 다른 사람들은 컨트롤 할 수 없다. 통제를 할 수가 없다. 아, 무엇을 목적어 themselves. 자기 자신을 통제를 할 수가 없다. 자, from 뭐로부터 통제가 안 되느냐 그러면 making unusual sounds. 자, making 만드는 걸로부터 뭘 만드느냐 그러면 unusual, unusual 특이한 sounds 소리를 만드는 걸로부터 자기 자신을 통제를 할 수가 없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